야, 근데 대단하긴 하다. 삼십삼 승 빵패 저거 하다 보면은 팀이 오픈하는 판도 있고 팀이 막 트롤하는 판도 있고 싸우고 탈주하는 판도 있는데 그런 판 다 이겼다는 얘기잖아. 그지 않아요? 근데 나는 솔직히 이 정도로 잘하는지 몰랐는데 좀 대단하긴 하다. 솔직히 인정. 오케이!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. 레고입니다. 잘생겼죠? 오늘은 어 되게 특별한 게임을 하게 됐네요. 이거 이게 지금 상대팀 카서스가 즈려라고 이제 조금 잠깐만 망향이 가는데 이거 게임이? 어떻게 어떻게 이겨요 이걸? 어떻게 이겨 이걸? 카서스라서 일 레벨 이렇게 싸웠으면 안 됐어. 허허, 좀 손해보고 시작했네. 오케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카서스가 삼십삼 승 영 패거든요? 만나버렸죠? 지금 볼베 원챔 계정하고 있는데 지금 즈려가 그부 장인으로 유명한 즈려인데 삼십삼 승 영 패? 끝까지 싸웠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좀 더 공격적으로 할 걸 그랬나? Q야? Q는 다이아 이 잡히는데 저게 이거 지금 잘한다. 연승 저렇게 하네? 저렇게 하기 힘든데. 아, 이게 안 죽네. 아, 도란 검이 아니라서 딜이 한참 부족하구나. 포션도 먹고 있었고. 프리기남? 잡을만한가? 노플, 아, 풀이 없구나. 잘 도망가네. 두고 집 가죠? 아쉽다. 아, 이 렉사이가 노플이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었네. 길게 싸우면 이겨요. 지금 짧은 딜교환해서 그런 거고. 야, 선 넘었는데 너? 장난해?
아니, 어이가 없는 새끼네 이거. 펀치. 아니 지금 장난하나 이 카밀이고 지금 어? 내가 짱짱 볼리베어인데 어디 씨, 펀치 펀치 씨. 먹어주고 먹어주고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카밀이 Q 이 타 장전한 게 아까웠던 거야. 그 고정 피해가. 나도 노플인 거 아니까 설마 죽겠어 하고 이 타 갈기고 이속 증가받았고 빠지면 빠지겠지 생각하고 들어온 건데 선 시계 넘었지. 아, 못 먹었어. 아씨, 나 채팅 보다가, 아, 아프리카 채팅 보다가 씨에스 못 먹었네. 아, 템 안 나오고 지면은 님들 때문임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 아, 미안해. 아, 그렇게까지 할 건 없잖아. 자기들 왜 그래? 잡자는 건가 이거? 잡자는 콜이야? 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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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시. 잡은 거 아닌가요? 나이스. 좋고. Fucking good. 뭐냐고. 이게 레진주 첨으로 미니언. 님들 그거 아세요? 쥐굴에서 약간 사냥하듯이. 아, <clears throat> 쥐굴이라 그러면 요즘 애들은 모르냐? 아, 뭔지 알지. 그러면 잠깐만, 한 칸? 한 칸만 더? 노플이긴 해요. 아, 난 죽었다. 아, 씨, 까비. 아쉽구만. Q 안 쓰고 밀게요. 잠깐만, 이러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다행이다. 천만다행이고. 플 썼는데 못 잡았으면 진짜 난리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? 나이스. 한 웨이브 밀고 포탑 일 차 밀고 다음 용싸움 십일 렙인 상태로 참전해서 궁 있는 상태로 가면 캐리 될 것 같은데? 마저템이랑 닌탑까지 갈 거거든? 이거 왜 니가 아니 왜? 아니 이 아니 아니 어이가 없네 이 새끼 이거? 아니 궁을 옆각 탈 데가 아무데도 없네. 이렇게 가, 같이 가야 돼?
파괴되었습니다.
탈 데가 아무데도 없죠? 여기랑 블루 쪽밖에 없어서. 아, 궁을 그냥 천천히 타고 걸어서 bruising하고 궁을 추노용으로 쓰는 게 나았겠다 이거. 아, 야, 이거 볼베 숙련도 때문에 못 잡았네 이거. 뚜벅이라서 딜템 없으면 더 답답해 이거보다. 스폰은 완성할 거예요 무조건.
이거 에코 먹고 저 top 붙을게요 그냥. 카르마 카서스? 아, 오케이 오케이. 카서스가 근데 카서스는 왜 노플이지? 아, 내가 뺀 거야? <laughs> 아, 그래? <clears throat> 그거 미안하게 됐다. 그거 뭐, 어? 까먹을 수도 있지 뭘 그러오. <coughs> 죄송합니다. 내가 뺐구나. 아, 그러게 채팅 좀 그만 보고 연승 끊는데 집중해야겠다, 쟤. 나이스. 용 우리 거죠? 용 먹고. 두시. 퍼킹 뭐냐? 아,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 내가 맞을게. 트포 얼마지? 나오죠 이거. 이천이백팔십삼 원? 집 가면 딱 나오는데? 이건 사야 돼. 어머, 이건 사야 돼. 딱돈이면 무조건 사야지. 즈려요? 즈려가 카서스야. 삼십삼 승 빵패예요. 즈려가. 야, 근데 대담하긴 하다. 삼십삼 승 빵패 저거 하다 보면은 팀이 오픈하는 판도 있고 팀이 막 트롤하는 판도 있고 싸우고 탈주하는 판도 있는데 그런 판 다 이겼다는 얘기잖아. 그지 않아요? 근데 나는 솔직히 이 정도로 잘하는지 몰랐는데 좀 대단하긴 하다. 솔직히 인정. 운도 좋았을 거예요. 그러니까 두 명씩 탈주하는 판도 분명 나오는데 그런 판은 안 나왔다는 거지. 존나 잘하는 거 플러스 매칭 운도 최소한은 받쳐줘야 돼 저거. 두 명씩 나가면 진짜 못 이기거든 진짜. 아, 님들 아시죠? 두 명 나가면 진짜 아무리 챌린저 일 등이어도 못 이겨. 삼 대 오를 해가지고 같은 팀이 다 챌린저면 몰라도 적팀은 못하고 같은 팀은 이제 현지인인데 삼 대 오는 진짜 못 이기거든. 사 대 오는 저도 하다 보면 이기는 판이 나오거든요? 아, 저는 지금 그마밖에 안 되지만 즈려는 그래도 구백 점이었으니까 나보다 좀, 좀 약간 캐리력이 오지겠지. 정글이기도 하고. 잘랐다. 빼고. 야, 씨. 오케이. 야, 좀 약간 미안하기도 한데? <laughs> 약간 미안하기도 한데? 연승 끊어, 끊어서? 아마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 같으니까 이거, 이거 약간 미안하다고 하고 지면 추하니까 일단 이기자. 게임 이기는데 집중 좀 할게요. 먹었고. 오케이. 한웨이부터 좀 안전하게 템트리도 좀 구성하고 망갑에다가 탱템 위주로 좀 구성해서 천육백 골, 천육백 골드 모아야 되거든?
웅차. 어, 빨아들임. 한번 빨았네, 일부러. 그죠? 일부러 한번 빤 거 같은데요? 근데 노플이잖아. 이거 풀 바꾸면 괜찮아. 난 bruising하기 쉽거든, 카서스. 풀 바꾼 거 그거 약간 궁극적으로 봤을 때 이득이야. 용싸움이 될까요? 이기겠죠, 우리가. 우리가, 우리가 지금 그 leveling도 훨씬 잘 돼가지고. 그리고 아펠라치오스 아무리 잘 커도 이즈리얼 그, 그 얼건, 저거 뭐야, 무라마나 타이밍에 더 세요, 이즈가. 저 더 극후반이나 가야 좀 바뀌지. 예.
평화가 함께하시.
이씨. 조플 일단 잘라주고. 까비. 이거 카밀 하나? 억제기까지 밀만한데? 아, 약간 얘 그 레스, 프로레슬러 볼베라 그런가 알리스타 닮기도 했고, 약간 타워 깰 때 보면은 존나 죽방 때리면서 타워 깬다니까? 보이셈님들 딱 준 죽방폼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 죽방. 여기까지만 하고 빼죠. 망가 다음 템 망가 몰리고 위캠프 빼먹으면서 빼자. 진짜 leveling 더 못하게. 저 무리해서라도. 두쉬. 미안하다 즈려야. 미안해. 나도 부캐 많이 키워봐서 그 마음 알지. 전승하고 있을 때 지는 그 마음. <clears throat> 삼십삼 승 빵패 해본 척 해버리기. 솔랭으로 못해봄. <laughs> 이렇게 말하면 뭔가 해본 것 같지 않아요? 나 김행도 받았는데. 와, 존나 아프다 앞에. 와, 너무 아픈데요 아펠님? 피가 진짜 걸레짝이 돼버렸는데요 제가? 레진주 처음 막타! 까비. 느리냐 왜 이렇게? 밀어밀면 끝났죠 이거? 야, 애들 진짜 나빴다. 근데 막 축하한다 이러고 있네. 축하한다. 드디어 뗐구나 일 패. 아, 진짜 불쌍하다. 아, 삼십삼 연승. 아, 이 아이디 진짜 너무 불쌍한데? 와, 이거 진짜 불쌍하다. <laughs> 진짜 오케이. 여기까지. 하지만 내 볼리베어 앞에서는 한 마리의 아기 고양이였어. 즈려야. 볼리베어. <laughs> 아, 좀 미안하긴 하네. 미안하다. 여기까지.